오늘을 우리의 첫날로 하는 것이다.
인형극 할 생각을 다 하셨지? 조금 감동받았어요.
마음에 들었다니 다행이다.
황자님 짱!
이게 무엇이냐?
짱!
<clears throat> 너에겐 늘 짱인 나밖에 없는 게 안타깝구나. 수야! 여긴 어쩐 일이야? 날 보러 온 거냐?
<clears throat> 황자님, 고려에서 제 첫 번째 친구가 되주셔서 고마워요. 생일 축하합니다. 내 친구 십황자님, 생일 축하합니다. 잠드신 걸 보고 가겠습니다.
죽다니! 좀 알아듣게 말을 해.
새 왕자가 즉위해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뭔지 아십니까? 황위에 위협이 되는 형제와 남자 조카를 잡아 죽이는 겁니다.
같이 살자.
달아나세요. 동굴 밖엔 이미 황군들이 깔렸습니다.
청아,
제가 막을 테니 어서 가세요.
넌 내가 지켜.
안 됩니다.
벌써 보고 싶은데 앞으로는 어쩌죠?
나까지 불안하고 섬뜩한데.
난 멍청해. 나도 안다. 어쩌겠냐. 난 이제 저 아이의 짱인걸.
널 찾아갈 테니.